안녕하세요, 로타입니다. 지금 장이 좀 미쳐가지고 제가 좀 긴급하게 짧게라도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방송을 켰습니다. 자, 어제 미장이 영국과 무역협상 그 뉴스가 나오면서 뭐 큰 상승을 줬는데, 그걸로 이제 코인이 자극을 받아서 이제 엄청나게 큰 상승을 주고 있습니다. 좀 약간 잘 기다렸으면은 스탑을 계속 따라 올리면서 잘 기다렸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포지션을 잘못 정리한 게 아닌가라는 좀 후회가 되는데, 어쨌든 혹시 뭐 그 포지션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시면은 스탑을 계속 좀 따라 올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숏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숏도 분할해 가지고 들어가야 되고 여기까지 충분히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큰 포지션으로 숏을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 1차로 들어갔고요. 만약에 이 위까지 좀 올려준다 그러면은 이 이중 천장에서 2차, 그 다음에 여기 이게 뚫리는 순간 위에서 3차 이런 식으로 좀 분할해서 진입을 할 것 같습니다. 자, 당연히 이더도 숏 들어갔습니다. 이더 지금 이 저항선들 부분에 정확하게 지금 걸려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서 일단 숏이 1차적으로 들어갔고, 이것도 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항이 딱 걸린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제 좀 분할해가지고 숏이 들어간 상황입니다. 자, 수이도 숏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수이랑 차트를 딱 봤을 때 숏 자리가 보이는 곳들은 들어갔거든요. 여기서 숏 1차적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어디까지 갈 수가 있을지 모르고 여기까지 한번 갔었었기 때문에 뭐 큰 포지션으로 절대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여기서 숏 들어갔습니다. 제가 아마 솔라나는 숏을 들어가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차트상 지금 숏 자리가 보이는 곳, 그런 곳들은 좀 들어갔는데 그렇지 않은 곳들은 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자, 차트 lagging이 좀 걸리는데 제가 좀 이렇게 lagging이 걸리는 동안 좀 말씀을 드리면 또 링크도 숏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솔라나는 좀 명확하게 이 자리가 뭐 좋은 자리, 너무 좋은 자리, 좋다고 하기 좀 어려운 자리여서 솔라나는 굳이 지금 숏이, 지금 포지션 잡지는 않았고요. 니어도 지금 정확한 이 자리가 이렇게 엄청 좋아 보이는 자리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뭐 니어도 좀 들어가지 않았고 링크는 들어갔습니다. 링크는 여기 평추세대 이 상단에 지금 맞았기 때문에 물론 여기서 좀 몇 번 쳤는데 여기 지금 텀이 길어가지고 일단은 1차적으로는 여기 좀 들어가기 괜찮은 자리여서 숏 들어갔습니다.
자, 지금 나머지는 이렇게 크게 제가 주 뭐 숏 들어가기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지는 않았고, 자, 버추얼이 아마 미쳤을 것 같은데 버추얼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버추얼도 일단 1차적으로 숏 들어갔습니다. 지금 이 피벗들 좀 딱 만나는 자리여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숏 자리를 잡았고, 지금 벌써 46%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한번 걸리기 시작하면 막 엄청나게 올라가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. 이 숏도 다른 그 뭐 포지션, 저는 일반적으로 롱 잡을 때 보다 숏 잡을 때 포지션 사이즈를 훨씬 작게 들어가거든요. 거의 롱 잡을 때 한 3분의 1, 4분의 1 이 정도로. 왜냐면 이제 그 코인 자체가 한번 발동이 걸리기 시작하면은 이 말이 안 되는 상승을 주기 때문에 그때 충분히 그 물탈 그 capa를 잡아둬야 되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굉장히 좀 신중히 잡는 편이고, 일단은 그 1차적으로는 잡아놓은 상황입니다. 자, 일단 뭐 여기까지만 좀 그 말씀드리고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계속 상승을 뭐 주면은 롱 잡고 계신 분들한테 좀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은데, 뭐 어느 이 시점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저는 제가 롱 잡고 있다고 하면은 분할해서 매도를 좀 그 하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일단 좀 잘 지금 이렇게 그 한동안 변동을 계속 이렇게 잘 참아왔는데, 이 부분을 좀 약간 그 놓치게 돼가지고 좀 많이 좀 아쉬운 상황이고, 일단 좀 잘 그 장을 주시하면서 그 계속 좀 트레이딩 그 전략에 대한 제 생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